이제 대표적인 타이틀은 인구 감소에 대한 부분인데요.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통계라던가 아니면 매스컴에 나오는 기사들이 인구 감소에 대한 부분을 꼬집고 있는데 사실은 이걸 우리가 민감하게 안 받아들이는 경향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이 코로나19까지 겹쳐지면서 0.8명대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수치냐. 지금의 30대 연배이신 분들, 제가 태어났었던 그 정도 연배에서 태어나신 전체 인구가 40만 내지는 한 50만 사이에서 매년 신생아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최근 태어나는 인구를 보면 월간 태어나는 인구가 2만 명대예요. 2만 명 내지는 3만 명 미만. 그러니까 연간으로 따져 보더라도 거의 30만에 못 미치는 정도 수준이 지금 출생자다. 불과 30년 만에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본격화가 되면서 이 사회의 생산성을 떨어뜨리는 지경까지 곧 올 것으로 예측이 이미 되어 있다. 그렇다면 그때가 되었을 경우에 도시의 전체적인 성장 구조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부분을 따져봤을 때 계속해서 인구 증가와 함께 늘어나던 이 도시 규모는 다시 재도심화가 되는 성격을 지닐 가능성이 가장 크다라고 봅니다. 어찌됐건 인구가 줄어들면 각 한 명당 인구의 생산성이라도 높여야 되기 때문에 이 재도심화는 필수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형태고, 지금 이제 고밀 개발이 역세권에서 일어나고 있는 부분들이 또 그런 식으로 증명이 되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지 간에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에 대한 인구 감소에 대한 역할은 사실은 긍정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거를 이제는 막기에는 글렀다. 이미 늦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런 시대가 왔을 경우에 우리의 투자 방향은 어떤 식으로 흘러가야 될 것이냐. 지금의 기성세대 분들께서는 뭐 정치를 하건 안 하시건 사실은 인구 문제가 단순한 사회의 일순간의 현상으로 착각을 하시는데 이게 사회에 미치고 있는 영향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아까 자료에서 잠깐 넘겼다시피 서울시 내에 있는 초등학교가 폐교를 하고 있는 상황까지 와버렸어요. 그래서 이런 때가 왔을 경우에 부동산 투자 방향은 어떻게 흘러가야 될 것인지 이런 부분을 제가 세미나 때 말씀드리고자 하니까 세미나 예약 전화 꼭 해주시고 나서 앞으로 10년, 20년의 투자를 대비하기 위한 그런 세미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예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